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청 진로진학지원단 마중물에서 주최하는 2023학년도 온라인 대학 입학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신학대학교 입학처 직원 차한나입니다. 오늘 저희 학교에서는 학교 소개를 먼저 간단히 드리고 2023학년도 올해 전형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는 교육혁신을 중시하는 기독교 대학입니다. 교육 이념은 진리와 성결이고 이런 사랑 실천으로 지도자 양성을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인재상은 H 플러스 미래인재로 Humility 겸손한 지도자, 그리고 Humart의 스마트한 전문인, human과 smart의 합성어입니다. 또한 Hospitality로 환대하는 세계인을 인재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 전형의 명칭도 H 플러스 인재 전형입니다. 서울신학대학교는 올해로 111년의 전통을 가진 학교입니다. 저희 학교는 1911년도에 서울 아현동에서 시작을 하게 되어서 지금까지 서울신학대학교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1974년도에 경기도 부천으로 캠퍼스를 이전을 하게 되어서 지금까지 부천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는 작년 대학 기본 역량 진단에서 일반 재정지원대학으로 선정이 되었고 여러 가지 국제화 역량 인증제나 교양교육 컨설팅 면에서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이 된 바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고 배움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서울신학대학교가 되겠습니다. 네, 저희는 소통과 공감의 인성, 그리고 창의 융합적인 전문성을 기르기 위해서 학과 간의 복수 전공 제도, 연계와 융합 전공 등 다전공 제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구분 없이 자신의 전공뿐 아닌 적성에 맞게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학적도 취득하고 여러 가지 과목들을 연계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연계 전공에서는 글로벌 언어와 IT나 관광 이런 전공을 접목시켜서 연계 전공으로 많이 하고 있고, 또 융합 전공으로는 아동 청소년 상담 융합 전공과 IT 글로벌 소프트웨어 융합 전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전공 등 다양한 다전공 제도를 여러분이 누리면서 조금 더 전문성을 이곳 서울신학대학교에서 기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체계적인 학생들을 이렇게 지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교과 영역뿐 아니라 이렇게 비교과 영역에서도 두각을 드러낼 수 있도록 사회봉사 프로그램, 그리고 글로벌 프로그램, 학습 역량 강화 프로그램 등을 잘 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여기서 보이시는 것 외에도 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체계화된 프로그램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서울신학대학교의 캠퍼스 맵입니다. 대표적으로 본관과 명언기념관, 그리고 100주년 기념관에서 학생들이 대부분의 강의를 듣는 건물이고요. 그리고 예술학부인 실용음악과와 교회음악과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보이시는 성결인의 집 건물에서 주로 수업을 듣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학생 기숙사가 올해로 리모델링을 할 예정이라서 23학년도에 입학할 신입생 여러분들은 깨끗한 환경에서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학생 기숙사는 이미 리모델링을 마친 상태입니다. 네, 저희는 소사역 가까이 위치해 있고요. 소사역은 1호선과 서해선의 환승역입니다. 그래서 부평에서 약 10분 만에 지하철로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과 서울 수도권 지역에 굉장히 인접해 있는데 내년도 1월부터는 대곡 소사선이 개통이 될 예정이라서 일산 지역과 파주 지역에 있는 학생들도 지하철로 더 빠르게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서울신학대학교에 오시는 길을 좀 간단히 보여드리면 소사역에서 약 7분간 도보로 소요가 됩니다. 부천역에서도 굉장히 인접해 있는 거리라서 약 10분 안에 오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학교의 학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7개의 학부, 그리고 12개의 학과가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신학과, 그리고 사회복지학과, 아동보육학과가 있는데요. 21학년도부터 보육학과에서 아동보육학과로 학과명을 개편했습니다. 그리고 사범학부에는 유아교육과와 기독교 교육과가 있고 IT 융합 소프트웨어학과도 2021년도부터 신설이 된 학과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경영학과도 영어과에서 개편이 되었고 글로벌 비즈니스 학부의 관광경영학과와 함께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21년도부터 중국언어 문화 콘텐츠학과와 일본어 문화 콘텐츠학과가 기존의 언어에서 문화 콘텐츠를 접목시켜서 학과가 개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술학부인 교회음악과와 실용음악과가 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면 다전공 제도로 여러 전공을 공부할 수가 있는데 사범학부에서 다른 전공으로는 복수 전공이 가능하지만 다른 학과에서 사범학부로는 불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사범학부 간에도 서로 복수 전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유아교육과와 기독교 교육과도 같이 전공을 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네, 올해 입학 전형의 주요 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수시 모집에서는 교과 성적 반영 방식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9과목은 동일하게 반영이 되는데 국어, 수학 중에 상위 3과목, 그리고 영어가 필수가 되어서 상위 3과목, 그리고 사회과학 중에서 상위 3과목으로 총 9과목을 석차 등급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진로 선택 과목이나 그런 비교과 영역은 반영을 하고 있지 않고, 그리고 학년, 학기 구분 없이 3학년 1학기까지 반영합니다.
특성화고 같은 경우에는 전과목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전형 안에서 변경이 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과 성적 전형은 교과 성적 100%로만 운영이 되었는데요. 신학과와 기독교 교육과가 인적성 평가로 합불 면접이 있었지만 올해부터 서류로 합불이 진행이 됩니다. 또한 어학특기자 전형에서는 HSK가 5급에서 4급으로 확대되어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전공 변경 및 신설로 예술학부가 좀 변경이 되었는데 기존의 작곡 전공이 좀 현대적인 요소를 가미한 Art and New Media 작곡으로 명칭을 변경을 하였고요. 그리고 실용음악과에서 기존의 악기를 연주하는 드럼, 건반, 기타, 베이스가 기악으로 그룹이 되었고 뮤직 프로듀싱이 신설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올해 선발 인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전체 457명에서 78%인 수시에서 359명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98명을 정시에서 22% 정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교과가 187명, 종합이 112명, 실기와 실적 전형에서 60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정원 외에서는 수시가 28명이 되겠습니다. 각 전형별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드리면 교과 위주 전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일반 전형과 기독교 전형인데요. 이것은 면접이 있는 교과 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교과 성적 60%와 면접 40%로 반영이 됩니다. 또한 교과 성적 전형은 오로지 교과 성적 100%로만 반영을 하고 올해부터 신학과와 기독교 교육과 역시 올해부터 면접이 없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 전형은 크게 두 가지가 정원 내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H+ 인재 전형과 사회기여 및 배려자 전형입니다. 1단계에서 저희는 4배수로 선발을 해서 2단계인 최종에서 면접 40%로 선발합니다. 또한 이제 어학특기자 전형은 교과 성적 없이 오로지 공인 어학 성적으로 60%를 반영하고 나머지 40%가 면접이 됩니다. 그리고 실기 전형은 수시에서 교과 20, 그리고 정시에서는 수능이 20%로 해서 나머지 실기 80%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시에서는 일반 전형과 기독교 전형이 면접 없이 수능 100%로만 운영을 합니다. 네, 각 전형을 좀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과 기독교 전형, 그리고 특수교육 전형은 교과 성적 60%와 면접 40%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학력에 제한이 없는 일반 전형이고 기독교 전형은 종교적인 제한이 신학과와 기독교 교육과로 있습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장애인으로 등록한 자 또는 상위 등급자로 지원 자격을 모집 요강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교과 성적에서 비교과와 진로 선택 과목은 반영을 하지 않고 수능 최저 역시 없습니다. 네, 일반과 기독교 전형의 모집 인원인데요. 기독교 전형은 신학과와 기독교 교육과만 모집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다 일반 전형입니다. 총 72명이 일반 전형 그리고 36명이 기독교 전형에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일반 면접에서 면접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면접은 일단 기본적인 자질과 적성을 평가하는 일반 면접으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지원자 1명당 평가자 2명 이상이 면접에 들어가게 되고 5분 내외로 진행이 됩니다. 기초적인 지식과 사고력, 그리고 지원 동기와 학업 계획, 특별활동 및 봉사활동, 인성 및 품성 등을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년 이제 수시 모집 기간이 되면 입학처 홈페이지에 면접 가이드, 그런 기출문제를 올려드리는데요. 그 부분을 좀 잘 참고하셔서 면접을 준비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원 경쟁률인데요. 아무래도 면접이 있는 전형이다 보니까 유아교육과와 IT융합 소프트웨어 학과가 9대 1의 약 높은 경쟁률을 보였고, 이어서 사회복지학과가 7.5대 1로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년도 입시 결과인데요. 전과목 기준으로 봤을 때 3등급에서 4등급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5에서 6등급까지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학과가 가장 넓은 분포를 보이는데요. 이 기준은 전과목 기준의 참고 자료이고, 저희 학교는 아까 말씀드린 교과 성적 그 산출 방식에 의해서 평가를 하기 때문에 등급이 살짝 전체적으로 올라가니까 여러분들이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학생부 성적을 산출하는 그런 페이지에서 실제 자신의 내신 등급과 이수 단위를 입력하셔서 어떤 식으로 산출이 되는지, 산출 등급이 몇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교과 성적 전형인데요. 교과 성적 100%로만 반영이 되는 전형이고, 그리고 이제 대안학교 위탁 과정이나 학력 인정교는 지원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신학과와 기독교 교인 역시 세례교인이나 기독교인으로 지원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교과 성적에서 수능 최저 기준 역시 없습니다. 네, 모든 학과가 지금 예술학부를 제외해서 지원을 하실 수가 있고요. 총 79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교과 성적 전형의 지원 경쟁률입니다. IT융합 소프트웨어 학과가 18대 1로 가장 높은 경쟁률이었고, 그에 이어서 사회복지학과와 중국언어 문화 컨텐츠학과가 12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면접이 없는 성적 전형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부담이 없어서 그런지 높은 경쟁률을 다른 전형보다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년도 입시 결과인데요. 이것 역시 참고용으로 전과목 기준으로 보여드리는 자료이고 2등급부터 3등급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신학과를 제외한 나머지 학과에서는 3, 4, 5등급 정도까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학생부 종합 전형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정원 내부터 말씀을 드리면 가장 대표적인 H+ 인재 전형, 그리고 사회기여 및 배려자 전형이 있습니다. 저희는 4배수로 일단 1단계에서 선발을 하고 서류에서 선발이 된 1단계 합격자들이 2단계에서는 면접 40%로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정원 외에서는 이렇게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 그리고 농어촌 학생 전형, 기회균형 선발 전형이 있는데요. 이거는 지원하실 수 있는 학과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 모집 인원과 지원 자격을 모집 요강을 통해서 잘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 H+ 인재 전형의 모집 인원입니다. 약 8명에서 10명 정도의 학과별 모집을 하고 있고, 그리고 총 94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사회기여 및 배려자 전형은 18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학생부 종합전형의 1단계를 안내해 드립니다. 1단계에서는 서류가 저희가 학교 생활기록부로만 평가를 합니다. 자기소개서가 이제 작년도부터 폐지가 되었기 때문에 입학사정관님들이 여러분의 학생부로만 블라인드된 채로 전공 적합성, 그리고 기초 학업 능력, 성장 가능성과 인성을 위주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서류 평가 항목은 크게 교과와 비교과 영역인데요. 3학년 1학기까지의 전과목을 평가하고, 그리고 비교과는 출결, 그리고 수상, 창의적 체험활동, 동아리 등 여러 가지 활동을 전반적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인성이 있는지, 그리고 전공에 대한 관심도와 그에 관련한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좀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한 학생인지 출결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확인을 하시게 됩니다. 그렇게 선발이 된 인원들이 면접을 보게 되는데, 면접이 40%로 크게 전공 적합성, 그리고 인성 및 공동체 역량, 그리고 성장 가능성을 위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아무래도 학생부를 얼마나 잘 숙지를 하고 있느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 매년 올려드리는 그런 면접 기출문제를 좀 가이드로 참고하시면서 학생부에 대한 그런 준비를 한다면 분명히 부담 없이 잘 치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가자 3명 이내로 1명씩 평가를 하게 되고 8분에서 10분 내외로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네, 이거는 면접 문항 예시인데요. 공통 문항이 지원 동기 그리고 교과 부분과 비교과 부분에서 이런 예시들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나머지는 이제 학과에 관련한 여러분의 활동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위주의 그런 문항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학교 생활 기록부를 잘 확인하시고 예시 문항들을 직접 뽑아보시면서 연습하면 좋겠습니다. 모의 면접도 우리 학교에서 이제 7월 12일 화요일 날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모의 면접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인천교육청 그 진로진학센터의 고교대학 연계 프로그램에서 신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H 플러스 인재 전형을 소개해드리면 학교 생활 기록부가 없는 자는 지원이 불가하고 신학과와 기독교 교육과 역시 종교적인 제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 기준 역시 없습니다. 네, 사회기여 및 배려자 전형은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자만 지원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1번부터 9번까지에 해당이 되시는 분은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자격을 요강을 통해서 더 자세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학교는 면접일이 겹치지 않는 선에서 여러 전형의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 지원 자격이 다 해당이 되시면 전형을 여러 개를 쓰실 수가 있겠죠. 다만 수시 6회 지원에는 산정이 됩니다. 네, H 플러스 인재 전형의 지원 경쟁률입니다. 유아교육과와 사회복지학과 그리고 일본어 문화 콘텐츠학과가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전과목 기준으로 반영하고 역시 평가를 받고 이제 3등급에서 4등급부터 5, 6등급까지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실적 위주 전형인 어학특기자 전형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어학특기자 전형은 중국 언어 문화 콘텐츠학과와 일본어 문화 콘텐츠학과에서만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각각 5명씩 모집을 하고 있고 기준 그 공인 어학 성적의 그런 지원 자격을 잘 확인하시고요. HSK가 4급 이상으로 확대가 된 만큼 지원이 확대가 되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원 경쟁률과 입시 결과를 안내해 드립니다. 중국어가 6대1 그리고 일본어가 4대1의 경쟁률이 있었고 최고 점수가 이제 300점인데 239점과 226점 각각 최고와 최저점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JLPT 역시 180점이 최고였고 103점이 최저점이었습니다. 지원 자격은 HSK도 4급부터 지원이 가능하지만 대체적으로 등록을 하고 합격을 하는 학생들은 약 6급 최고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반영 점수가 이제 급수에 따라서 저희 모집 요강에 반영 점수표가 있으니까요. 그 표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정시 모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일반과 기독교 전형은 수능 100%로만 운영이 되면서 70명을 모집을 하고 있고 나머지 30명은 이제 실기 전형에서 모집을 합니다. 실기는 80% 그리고 수능은 20%로 반영이 됩니다. 올해 수능에 응시한 자유하고 나머지 모든 예술학부의 전공들 그리고 IT융합 소프트웨어학과 그리고 유아교육과는 다군에 위치해 있고 나머지는 다 가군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능 성적 반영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백분위를 활용을 하면서 국수 탐 중에 상위 2개 영역이 40%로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영어는 필수로 등급에 따른 반영 점수의 기준표에 따라서 20%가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국수 영탐을 환산을 한 뒤에 그 환산이 된 성적에 한국사가 이제 필수로 가산점이 부여가 됩니다. 이거 역시 가점 기준표를 확인하시고 그 가산점이 환산된 점수에 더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IT융합학부에 지원을 할 때 수학이 가산점이 10%가 부여가 돼서 반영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시에서 일반과 기독교 전형의 지원 경쟁률입니다. 약 5대1 정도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년도 입시 결과인데요. 환산된 성적에 한국사가 가산이 되다 보니까 백분위 환산 점수의 평균값을 이제 기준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평균은 700점대에 머무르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실기 전형 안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올해부터 Art and New Media 작곡과 뮤직 프로듀싱이 신설이 되었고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5명과 2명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총 수시에서 50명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실기 전형 역시 수능 최저 기준이 없습니다. 네, 과제곡 안내인데요. 이것 역시 모집 요강을 통해서 나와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그쪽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시 실기 전형의 지원 경쟁률입니다. 그리고 정시 실기 전형의 지원 경쟁률입니다.
네, 저희 서울신학대학교의 2023학년도 입학 설명회를 이렇게 마치겠고요. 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보이시는 입학처로 전화를 주시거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Q&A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카카오톡이나 여러 SNS 창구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편한 방법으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비상하는 감동교육의 서울신학대학교가 여러분을 응원하고 여러분의 지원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